여러분 몸이 이유 없이 붓거나 목, 겨드랑이, 귀 뒤가 뭉치고 아픈 느낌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건 림프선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림프는 우리 몸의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통로입니다. 오늘은 림프선의 염증을 낮추고 순환을 도와주는 음식 5가지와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섭취법을 알려드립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1. 비트. 비트. 비트는 혈액을 맑게 하는 베타인 성분이 풍부해서 림프액의 흐름을 부드럽게 하고 붓기를 완화합니다. 맛있게 먹는 법. 비트를 얇게 썰어 올리브오일, 소금, 레몬즙, 비트 카르파치오 또는 사과 비트 물 가볍게 갈아주스. 2. 홍삼 인삼. 홍삼은 면역세포 활성을 도와 림프절 염증 조절에 좋습니다. 특히 자주 감기 걸리거나 림프선 붓는 체질에 추천. 맛있게 먹는 법. 홍삼 농축액 1포 따뜻한 물. 아침 공복에 마시면 체온과 순환. 3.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항산화 능력 최상위 과일입니다. 림프선이 붓는 이유 중 하나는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 때문인데 블루베리가 이 부분을 확실히 잡아줍니다. 맛있게 먹는 법. 플레인 요거트, 블루베리, 아몬드. 간단하지만 림프장 피부 모두에 도움. 4. 녹차. 녹차 속 카테킨은 림프액 내 세균, 독소 제거를 돕는 천연 청소기 같은 역할을 합니다. 또한 체액순환 촉진, 붓기 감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맛있게 먹는 법. 식후 따뜻한 녹차 한 잔. 지방, 나트륨 배출이 쉬워져 림프 부종 완화 효과. 5. 아보카도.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 미네랄은 림프액이 끈적하게 굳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림프는 수분뿐 아니라 지질 균형이 중요합니다. 맛있게 먹는 법. 아보카도 반개, 소금 한 꼬집, 레몬즙, 후추. 씹히는 맛 부드러우면서 포만감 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실전 조합 레시피 하루 1번 루틴. 림프 순환 그린볼. 재료양. 아보카도 반개, 블루베리 한 줌, 잘게 썬 비트 반 컵, 아몬드 57개, 올리브오일 1스푼, 레몬즙 1스푼. 가볍게 섞어서 점심 또는 간식으로. 식사 후에는 따뜻한 녹차 한 잔. 여기까지 하면 림프순환 루틴 완성. 림프선은 우리 몸의 노폐물 정화 시스템입니다. 잘 흐르면 붓기 빠지고 면역이 강해지고 몸이 가볍고 맑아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들 하루에 딱 한 번만 실천해보세요. 몸이 바로 바뀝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